네, 이번에는 ROS2를 설치를 하는 영상을 촬영하겠습니다. 구글에 들어오셔가지고 다운로드 ROS2 Humble을 다운로드 받는데, 저희는 우분투 환경이기 때문에 여기 밑에 우분투 리눅스를 설치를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버전이 22.04이기 때문에 이 위에 거를 설치를 해주겠습니다. 여기 들어오시면은 처음에 이제 locale을 설정을 해주셔야 되는데, GitHub에다가 올려 놔가지고 이거 보고 따라 하셔도 됩니다. 네, 보시면은 방금 22.04인 거를 확인을 했는데, 이 Humble ROS2 Humble이 22.04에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현재 이 OS 버전이 22.04인지 확인하는 코드를 입력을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 설명에 이제 22.04라고 나와 있고, 그럼 이제 설치를 할 수 있으니까 여기 이 부분을 복사를 해주셔서 붙여 넣어주시고, 이거는 본인이 설정한 비밀번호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 다운로드가 다 됐으면은 이제 ROS2 Humble Desktop 전체 버전을 설치를 할 건데, 네, 이 권장하는 부분 Humble Desktop, ROS Humble Desktop 이거를 설치를 해주겠습니다. 이게 어디서 다운로드 받아야 될지 모른다는 내용인데, 이거는 위에 이 부분은 수정 생략을 했었네요. 이 부분을. 그래서 여기서 Ubuntu Universal Repository를 활성화를 시켜주고, 그 다음에 apt를 이용해서 ROS2 GPG 키를 추가합니다. 이제 이 과정은 ROS2를 어디서 다운받을지 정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 소스 리스트에 ROS repository를 추가해 주는데 그 소스 리스트가 담긴 repo가 어디 리스트에 있는지, 어디 저장소에 있는지 알려줍니다. 다음에 apt update를 해주시고 다음에 업그레이드도 한번 해주신 다음에 다시 실행을 하게 되시면은 네, 이렇게 다운로드가 되고 나오는 거는 다 Y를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너무 오래 걸려서 다시 멈추고 했는데 한 10분 정도 걸렸습니다. 네, 이제 ROS2가 설치가 됐는데 이제 설치가 되는지 제대로 확인하기 위해서 여기서 ROS2라고 입력을 하면은 실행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 workspace가 활성화가 되지 않기 때문에 다시 새로운 터미널 열어서 ROS2를 입력하면은 찾을 수 없다고 나오고요. 이 부분을 입력을 해서 활성화를 시키고 나서 ROS2를 입력하면은 네, 이렇게 명령어가 어떤 것들을 사용할 수 있는지 명령어들을 알려줍니다. 그럼 여기서 제대로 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이 명령어를 실행시키고 나서 rosrun demo node cpp talker를 붙여넣기 해주시면 이렇게 publishing을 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새로운 터미널을 열어서 파이썬으로 이제 listener를 실행을 하겠습니다. 똑같이 이거를 입력을 안 해주시면은 이 ROS 명령어를 확인할 수 없습니다. 네, 그러면은 여기서 저희가 보낸 지금 publishing으로 40, 41, 42로 보내고 있고 이제 오른쪽에 터미널에 listener를 파이썬으로 만든 listener로 서로 이제 받고 있으니까 지금 이제 51, 52, 여기서도 53, 54. 네, 이렇게 서로 주고받는 것이 확인이 됐으면은 ROS2가 정상적으로 설치가 됐습니다.